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입니다. 이번 상은 마침표 대계곡 사성을 클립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신레전드 스토리 사십칠 장의 첫 번째 스테이지인데 너무 어려웠어요. 너무. 제가 이 스테이지 클리어 실패를 다섯 번 이상 계속 실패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어, 여기서는 이제 제가 좀 공략 위주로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초반에 돈을 모으는 게 중요한데 여기에서는 도령은 필수 같아요. 그리고 이 성을 때리면은 이제 우르르 나옵니다. 보스가 나오니까 이제 최대한, 아, 최대한? 그러니까 이제 조금, 조금 뽑으면서 밀리지 않을 만큼 조금만 뽑아가지고 시간을 끌면서 이 돈을, 지갑을 꽉 채우는 게 중요합니다. 이게 그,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검은색을 딱 보시는 순간, 어, 야, 본보 뽑아야겠다. 아, 본보 갖고 가겠다. 아, 본보가 활력, 활약을 못해요. 이게 고대 저주에도 잘 걸리고, 그리고, 어, 매지가 들어가기 전에 그냥 죽어버립니다. 그 나방한테. 여기 이제 나방이 나와요. 그래서, 어, 본보는 제가 여러 번 써봤지만 별로, 별로 그렇게 재미를 못 봤어요. 그리고 이제 중기 씨에이티, 그 검은적 상대로 이제 그 초렴 들어가는 캐릭터인데, 익스 캐릭터, 그것도 별로예요. 그것도, 그것도 제가 계속 써봤지만 그것도 별로다. 그래서 뺐고, 그리고 좀비 나오면은, 좀비 나오는데, 그럼 좀비 보면은 그 무도가 좋지 않냐. 무도가도 별로. 자, 일단, 자, 여기에서 성 때리니까 나왔죠. 그러면은 먼저 드론 뽑으세요. 드론. 아, 드론이 여기서 처음에 고대종 나방한테 데미지를 좀 주면서 좀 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저, 아, 얘가 좀 무서워요. 어, 고대종 나방이. 자, 그렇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, 그러면 검은적 상대로 주경야독하고 세기말 고양이 요 두 개가 핵심입니다. 여기 지금 섀도우 복서도 나오고 있죠. 저 주경야독이, 주, 아, 주경야독이 맷집이고 검은적 상대로, 그리고 세기말 고양이가 딜을 넣을 거예요. 딜. 그리고 어, 지금 냥코대포 썼나? 그 냥코대포는 아꼈다가 요 좀비가 나왔을 때, 좀비 프랑켄슈타인 다 나와, 나, 나와가지고 burrow 할 때 쓰시면 됩니다. 좀 그 냥코대포도 조금 아껴 쓰셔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제가 그 우루스를 갖고 왔는데 우리르, 그러니까 우리르를 갖고 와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갖고 왔습니다. 처음에는 우리르랑 우루스 두 개 다 썼는데 해보니까 돈이 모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갖고 오는 걸로. 자, 그리고 돈이 노-, 모이는 대로 드론 갖고 와, 드론. 자, 드론이, 자, 이제 고대종을 미-, 아, 나이스. 어, 고대종 잡았죠? 이게 중요해, 이게. 지금 드론 두 번 뽑아가지고 고대종 잡았죠? 이 중요합니다, 이거.
요거. 이렇게 되면은 클리어가 되는 거예요. 지금 고대종 나방이 뒤에서 우리 캐릭터들을 엄청나게 괴롭히는데, 엄청나게. 자, 나이스. 나이스. 그 이제 고양이 퍼펙트. 고양이 퍼펙트 지금 full up입니다. 오십 플러스 팔십. 그래서 백삼십 렙. 백삼십 렙이고. 자, 루자. 아, 루자는 이제 할 일 다 한 겁니다. 그 나방 잡았으니까. 나방 잡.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또 계속 중요해지는 게 주경야독하고 세기말 고양이. 그러니까 세기말 고양이는 검은적한테 엄강이에요. 엄강. 엄강. 그리고 이제 시간을 끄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아, 아, 자, 이제 루자는 이제 죽어도 상관없고. 상관없고. 자, 여기서 이제 또 이 좀비 저 프랑켄슈타인 때문에 괴롭긴 한데, 그래도 지금 여기서 만일에 고대종 나방이 계속 살아있었으면은 밀렸을 거예요. 근데 이제 그게 나방을 잡았기 때문에, 아, 아, 참, 제가 어제, 어제 그 동네, 그러니까 이제 제가 좀 늦게 그 집에 들어올 일이 있어가지고 동네 이렇게 오다가 편의점에 배가 고파서 편의점에 들어갔어요. 편의점에 들어가지고 이제 뭐 먹을 거 살라고 그러는데 거기 이제 남자 손님이 둘이 있는데 그 둘이 중국어 쓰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중국에서 온 사람인가 보다 해가지고 이제 뭐 요즘 뭐 주위에서 이제 중국어 쓰는 사람 쉽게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물건을 고르고 계산하려 계산대 가니까 그 이제 그 남자애들이 이제 그 먼저 돈 계산을 하더라고요. 계산하는데 나 깜짝 놀랐어. 뭐냐? 그 편의점 알바가 중국말로 계산해 주더라고. 걔네들을. 어, 저 깜짝 놀랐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되게 생소하대. 그러니까 내가, 내가 대한민국 국민인데 대한민국에서 물건 사면서 어, 무슨 손님도 중국 사람이고 어, 그 판매하는 알바도 중국 사람이고 나만 한국 사람이고, 야, 그거 되게 기분 좀 이상하대. 이상하면서 이야, 이게 맞, <laughs> 이게 맞나? 아, 이제 나중에 이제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나중에 내가 중국어를 알아야만 상점에 가서 물, 물건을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오는 게 아닌가. 어, 또 그런 느낌도 드네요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 고맙습니다.